이제 이강수 총재님의 예, 나눔의 시간.
이강수
예.
네. <laughs> 우리 이강수 총재 처음에 올 때는 영화 배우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잘생기셨잖아요. 그죠? 키도 크고 나는 짤막해갖고, 예, 아주.
독고성이 많이 닮았다 그분.
네, 옛날에 그 악역 배우 좀 많이 닮았어요.
네.
그 제비 역할 맡으면 딱이에요.
자, 할렐루야. 마지막 발표한다는 게 뭐 거창한 걸 발표하는 게 아니고, 이 앞번에는 오셨을 때는 전부 다 저 퀴즈 문제를 내가지고 거기서 이만 원, 삼만 원, 뭐 오만 원 이런 식으로 봉투에 담아서 저 복불복으로 이제 다 드렸어요. 그래서 돈이 그때 뭐 벌써 육칠십만 원 이상 이렇게 이제 나갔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제가 보니까 오시는 분들 선물 뭐 저렇게 해서 드리고 했는데, 최명철 목사님이 선물을 한 보따리를 가져가시더라고요. 조그만 거, 큰 거 해가지고 많이 가져가셨어요. 오시는 분들. 그래서 예, 장예영 목사님이 오시는 분들은 그냥 보내면 안 된다는 이런 마음이 언제부터 드셨나 봐. 그래, 한 삼, 사 년 전부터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그런 마음이 또 언제부턴가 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큰 선물 아니고 마음이니까 오셔가지고 일찍 가시는 분들은 그냥 식사하라고 그냥 돈만 원, 돈만 원 다 드리고, 내일 저기 뭐예요? 어, 오늘 오셨으니까 주무시고, 어, 내일은 이제 여기가 오시는 분들을 저 무슨 섬이죠?
케이블카.
저, 제부도, 어, 제부도, 제부도의 전곡항, 전곡항, 전곡항에 이제 그 케이블카가 이렇게 있답니다.
전곡항, 전곡항. 응.
그걸 이제 오시는 분들을 이제 태워드리고 했었어요. 근데 그 케이블카 값이 제가 비싸죠. 그 해드리고 또 내일은 내일대로 또 저 식사 대접해야죠. 경비가 하루 자고 나면 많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 주무시는 분들은 차비를 안 드리고,
아니요, 여기 인원이 얼마 안 되니까 다 드릴게요.
아, 아, 그, 예, 예.
싹 다 드릴게요, 오늘. 자든 안, 안 자든. 네.
애초에는 안 드리기로 했는데, 이제 또 계산을 해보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자든 안 자든, 응? 밥을 먹든 안 먹든 상관없이 다 만 원씩 지금 드린다 그러잖아요.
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가시는 분들, 내일 가시는 분들 잊어버리지 마시고 가실 때 어, 만 원 달라고 그러세요. 만 원 달라고. 또 내일 되면 또 마음 변할지 몰라 또. 응? 그러니까 안 변하겠지만은 다 만 원씩 드리는데, 어, 아예 그러면은 끝나고 나서 내일 만 원을 다 드릴 것이 아니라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아예 여기서 전부 다 준다니까 여기서 아예 그냥 다 만 원 다 드려야겠네.
나눠주면 이렇게 저렇게 나눠 오십 원 이렇게 하나씩 나눠주면 되지.
누가 나누죠?
목사님이.
제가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총재님이 그것도 하면 안 되고.
그거는 우리 대표 목사님이 돈을 준비해서 하는 거니까 한 분씩 한 분씩 저기 해가지고 받으시면 되겠네요.
네, 다른 분이.
그럼 그게 더 편한 것 같아. 나눠주자 하니까 또 마음이 또 그렇다니, 그 큰 돈 아닌데, 응? 이제 아예 마음이 그렇게 잡혔다니까 이런 나오세요. 아예 줄 때는 세.
애, 애, 애기도 줄 거예요, 애기도.
아, 할렐루야.
애기 알았어.
야, 나도 좀, 나도 애기들 많이 데리고 올 거야. <laughs> 그러면은 어, 생색 내야 되니까 한 분씩 나오셔서 받으셔야 돼.
예, 예.
가서 주니 그렇잖아요.
예, 예. 어르신부터.
그럼 제가 호명하시는 분 나오셔서 한, 하나씩 받아가세요. 그리고 송이니까 액수가 많지 않잖아요.
여기, 여기 세 분은 제외.
응. 누구, 누구, 누구?
목사님, 장로님, 통목사님은 제외.
우리 제외.
제외.
네.
왜 제외할까?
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
어, 그 이유는 또 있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한 분씩 호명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해야지. 자, 우리 윤드보라 목사님부터.
제.
어. 아니, 아니. 이건 제외하죠. 자, 받을, 어, 자, 일단, 일단 일어나세요.
아니, 아니, 받으시고 나오시고.
일어나세요.
아유, 그냥.
목사님, 그 서- 성교금이에요, 성교금. 괜찮아요. 받으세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어린이만 어린이 주세요.
그러면은, 알았어, 알았어.
어린이.
그러면은, 막 굳이, 굳이 그렇다니까, 어, 받은 걸로 생각하고, 어린 아이한테 주셔. 만 원. 만 원 주셔. 만 원. 만 원, 만 원. 어, 그럼 만 원, 만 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저, 제외하시니까 학생 나와요. 오십 학생. 오십 학생. 빨리 나와, 빨리. <laughs> 모, 모자 쓰고 나왔네. 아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예. 손을 들고, 이걸 딱 보여, 들고 봉투를 보여주고 들어가지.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가시고. 저기, 김, 김중배 씨.
디카도.
어, 김중배 씨.
저는 헌금도 안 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저는 해당 안 돼요.
아예 그냥 나오세요. 아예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나오세요, 그냥.
나오라요.
막 굳이 안 받으면 안 될 수도 있어. 또. 어? 그러니까 일단 나오시라고. 우리, 그, 저, 저 누구야. 김중배와 다이아몬드 반지, 그,
그렇게 어렵게 쓰지 마시고요. 디카도사.
디카도.
아니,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
아, 알았으니까 지금 여기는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디카도사.
그래서 김중배 맞죠? 그 다이아몬드 바지 이, 기, 김순애와 이순애와 김,
이순애.
이순애와 심순애와 이순이.
잘 모르는 얘기를 하지
심순애와
아니, 어, 그, 그 이름 같아.
마시고요. <laughs>
김중배. 그래서 자, 김중배 선생님한테도 하나 드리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지, 그렇지.
아멘.
<laughs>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요. 그 다음에는 저 모자 쓰신 조, 조수아,
조수아. 조수아.
조수아 시인.
조수아, 어, 한국 등단 시인. 어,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세요.
네.
예, 손 흔들, 이거 쫙 보여주고, 그렇지. <laughs>
이라면은 그게 십 배가 될지어다.
그 다음에,
예.
<laughs> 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그 옆에 저 빨간 모자, 빨간 모자 김필아, 어, 선교사님.
네, 선교사.
아유, 아유, 그 덩치는 좀 있지만 아주 명랑해요.
아, 오늘 예뻐요. 얼마나 예쁜데.
아, 명랑하고, 예, 예.
감사합니다. 얼마나 예뻐. <laughs> 할렐루야.
자, 장수하소서, 장수하세요. 예, 예, 장수하세요.
장수하시기야. 아멘 해야지. 아멘.
어, 홍수매 목사님은 제외지.
제외.
어, 제외고, 저 맨 뒤에 오늘 처음 오신 목사님 조금 전에 나오세요.
예?
아니, 목사님들은 받으러, 받으러 아니, 아니, 나오세요. 괜찮아.
성경금 해, 성경금. 그냥 편안하게 마셔.
같이 나오세요, 두 분 다. 김동달 목사님.
아니, 아니요. 한, 한 분씩, 한 분씩.
감사합니다.
제가 마음 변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냥 성이니까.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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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잠깐.
네.
잠깐, 학생 잠깐 이리 나와. <laughs> 야, 근데 난 아까 처음 오셨을 때는, 예? 그 연세가 상당히 들어뵈더라고요.
네.
어, 처음에.
네.
처음 들어오셨을 때, 저 뒤에 계실 때는 연세가 들어뵀는데, 이 앞에서 그 뭔 찬송이지 금방 했던 거?
네.
찬양 뭐죠? 타이틀이 뭐였죠? 찬양 타이틀.
아, 생명나무였습니다.
생명나무였어요?
생명나무.
어, 생명나무 부르는데 폼이 이십 대야.
아멘. 아멘.
야, 힘이 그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주 막 저기 한 게. 그래서,
아까 여성 키라서 참 애먹었습니다.
아, 그랬어요.
그렇죠.
키가 높아져.
아, 그래가지고 보는 거하고 저기하고는 다르구나.
음.
아우, 완전 청년이야. 완전히 청년.
아유,
예? 아까 찬양할 때는 우리 아들 같았어. 아, 좋았어요. 자, 잘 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었던 찬송, 찬송의 여왕. 찬송의 여왕 어디서 나와요?
그리고 이따가 전부 다 전주 토속밥상으로 식사하러 가야 돼요.
그건, 그거는 좀 이따 얘기하고, 좀 이따. 왜 이렇게 얘기 중간에 또 그냥, 어, 찬송 나오는데 딴소리를 해가지고 들어가면 어떻게 하려고. 찬송도 이분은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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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네, 손은 잡지 말고.
안 잡아, 이, 이 손. 이리 오시라는 거지, 이리. 찬송이 예사 찬송이 아니에요.
이름도 찬송이야.
잘해요.
예? 아니, 찬송 잘하는 줄 아는데 이름도 찬송이다.
잘해요.
난 처음에 옛날에 뵀을 때, 저번 뵀을 때 이름이 찬송인 줄 몰랐어. 또 보니까 찬송을 잘하시더라고요. 그래, 아, 찬송 잘한다 했더니 이름도 찬송이래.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찬송, 찬송. 그 기억이 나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처음 뵙고 나서는 계속 뵈더라고. 여기저기서 예약병도 뵙고 오늘도 저 뵙고 했는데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만 원도 드리시고, 응.
감사합니다.
손 대시고 저, 저 보여드리시고 이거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참 멋, 멋대가리가 없네. 이거, 이거 봐, 아, 아니, 이 봐, 이, 아, 아, 아니, 이, 이 줘봐, 줘봐요.
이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 줘보라니까. 이걸 주면은 조금 전에 했듯이 천 원짜리라도 으아 이렇게 하고 가야지. 이게 뭐예요, 이게. 기분 나쁘다는 거잖아.
교만해서 그래요. 이래서 더 가도 되죠?
예. 그 다음에 저 끝난 다음에 뭐라고 했잖아. 조금 더 얘기하는 거. 뭐
아, 제가 막, 막 그냥 다 식사 몽창 하시라고. 다 저 전주 토속밥상에서 이제 저기 예약해놓고 가면 돼요.
어디가 어디 가서 한다. 어, 어, 토속 밥상에서 어, 전부 식사하시라니까 다 식사하시고 가실 분은 가시고 또 저 내일 저 계실 분은 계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전주 토속밥상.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저, 저 인원을 제대로 파악을 해. 여기 다 식사하고 가실 거죠? 그래야 연락을 해서 저걸 해요. 전부 다 잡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애기까지 열둘.
열둘, 열둘.
애기도 어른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저기 목사님이 다 잡사야 돼, 남으면?
많이 먹었는데 이름 아니 아니 이름만 해. 많이
일 인분? 그러면 열한 개. 다시 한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만 저한테 엠씨한테 이야기하고 잠깐
네. 네.
네, 네.
잠깐 시간 조금 달라.
아, 예. 시간 잠깐 드려요? 네. 어, 제가 이제 남남북녀 평양예술단을 만들어서 순복음교회, 영락교회, 금란교회, 뭐, 대한민국 큰 교회.